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오일 상한가 종목 세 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손오공, 손오공 보겠습니다. 손오공. 자, 손오공은요, 손오공은 어렸을 때 보던 그, 그, 그 손오공인가요? 아니죠. 장난감 만드는 회사 손오공. 일 퍼센트 하락 출발하여 아홉 시 반에 팔 퍼센트로 폭락합니다. 그 다음에 그 후에, 그 후에 계속해서 올립니다. 올려서 종가에 상한가 만듭니다. 상한가 잔량 백팔십삼만 주. 자, 기관이 만 오천 주 삽니다. 외국인이 십삼만 주 팝니다. 외국인이 삼 일, 육 일, 구 일 연속 뭉텅이로 순매도하고 있습니다. 손오공은요, 방탄소년단 피겨, 즉 인형, 비티에스 패션들이라는 것을 판매합니다. 역배열 상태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면서 상승폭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일단 역서 올해 일월 십일 날 작업 좀 들어갑니다. 조금 작업 한번 일 단계 올린 다음에 옆으로 횡보합니다. 이 단계 올리고 눌림 주고 삼 단계 상승, 상한가 쳤습니다. 그 다음에 투비소프트 보겠습니다. 투비소프트. 투비소프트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 약보합 출발하여 점차적으로 상승폭 확대하다가 열한 시 한 이십오 분에 상한가 들어갑니다. 상한가 잔량 이십구만 주. 기관이 만주 삽니다. 외국인 육만 칠천 주 팝니다. 투비소프트 오늘 상한가 이후 정확히 찾아보겠습니다. 투비소프트의 자회사인 투비바이오 신약을 통해서 신약 후보물질 알로페론과 알로스타틴에 대한 관심 증대, 인터페론을 합성하고 면역세포인 엔케이세포를 활성화해 면역체계를 강화해 준답니다. 뭐 어쩌, 어쩌고 저쩌고 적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것에 대응할 수 있으면 엔케이세포를 높일 수 있다고 하고 있네요. 러시아에서 백만 건 이상 처방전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을 검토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 그 관련주를 묶이면서 상한가를 쳤습니다. 이런 거 단발성, 단발성, 단발성이에요.
단발성입니다. 단발성. 와, 이거 주식 보세요. 주식 보세요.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날 만 오천짜리가 아주 쫙 빠집니다. 쫙 빠집니다. 만 오천짜리가 천사백오십 원. 정확히 딱 십분의 일 토막. 백만원짜리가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입니다. 일 년, 일 년하고 팔 개월 만에 백만원짜리가 십만 원입니다. 그러다가 <laughs> 쫙 올라갑니다. 주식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계속 하락하다가 오늘 상한가 한방 역배 상태에서 얘들 다 죽었겠네요. 개미들, 개미, 개미들 축 사망이었겠네요. 한류AI센터. 한류에이아이센터는 유명한 정치 테마죠. 정치 테마죠. 흥국화재, 한창제지 얘들과 같은 황교안 테마죠. 한류에이아이센터는 팍스넷 하고도 관련 있는 회사입니다. 팍스넷이 한류에이아이센터 인수했죠. 점적으로 마이너스 사 퍼센트 출발하여 점적으로 상승폭 확대하여 두 시 구 분에 상한가 들어갑니다. 상장량 이십일만 주. 기관이 삼만 칠천 삽니다. 외국인이 십일만 삽니다. 외국인이 뭐예요? 엄청 많이 사네요. 아, 도대체 언제 사는 거예요? 외국인이 이월 육일날 구백, 구백구 원짜리부터 시작하여 계속 떨어질수록 계속해서 삽니다. 끊임없이 삽니다. 끊임없이 삽니다. 그러다가 오늘 상한가 한방 만듭니다. 당연히 주가 빠지니까 차트가 엉망진창입니다. 이때는 왜 작년 십일월 달에 왜 움직였냐? 하, 어, 팍스넷이 한류에이아이센터에다 저기 뭐죠? 그거 준다 했죠? 음, 블록체인가 뭔가 준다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랐었어요. 그래서 오백 원짜리가, 아니 사백 원짜리가 천육백 원 갔죠. 그 다음에 작살나는 것이고요. 한류에이아이센터, 흥국화재, 한창제지 전부 다 대표적인 황교안 테마죠. 이상으로 상한가 세계 종목 분석을 마치면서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고깃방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